블박차에는 엄마랑 4살 된 딸이랑 그리고 엄마는 임신 3개월이에요. 신호대기하고 있다가 갈 겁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화질은 조금 안 좋은데요. 자, 정상적으로 신호 대기하고 있고 신호 바뀌어서 출발합니다. 저 주황색 택시 우회전하고, 와! 아, 미쳤어. 이 택시 뭐야? 아니, 신호가 언제 바뀌었는데? 신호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가요. 가는데 신호위반, 신호위반, 신호위반. 이야. 아, 참, 차는 폐차하고 중고차 가격 받았습니다. 아, 근데요. 와이프 임신 중 3개월, 4살 된 딸, 엄마랑 4살 된 딸 둘 다 전치 2주인데 태아는 어디가 아픈지 모르잖아요. 와이프는 여기저기 아프다고 그래요. 저렇게 세게 들이받았으니까 얼마나, 예, 근데 임신 중이라서 검사도 못해요. 치료도 못해요. 아이고. 근데 아파요. 어떻게 해야 돼요? 4살 된 딸은 아이고 팔다리 아프다고 그러고 자다가도 놀라서 그냥 벌떡벌떡 깨서 놀라서 깨고요. 뱃속의 아이는 사고 당시 응급실에서 초음파로 내 심장은 괜찮네요. 네, 이것만 확인했습니다. 아, 이거 네, 엄마는 아픈 거 좀 견딘다 하더라도 뱃속의 태아가 걱정이에요. 대인 접수는 됐는데 치료도 제대로 엄마는 못 받고 있어요. 뱃속의 아이는 아, 지금 불안해요. 임신 초기라서 더 불안해요. 출산 후에 어떻게 검사하고 치료받아야 될지요? 뱃속의 아이도 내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그날이요. 4살 된 애가 엄마는 아파하고 있고 4살 된 애가 놀라서 울고 있는데 아이 안아주시고 챙겨주신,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차, 아이, 저 차가 신호위반한 거, 네, 신호위반 저거 제가 다 찍혀 있어요. 목격자 필요하면 연락하세요. 네, 그러면서 번호 주고 가신 분들 정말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언제 있었던 일일까요? 네, 지난 5월 7일 보라매역 사거리에서 있었던, 아, 5월 7일이니까 6월, 7월, 8월 지금 세 달 지났네요. 그러면 태아는 건강에 잘 자라고 있겠죠. 그런데 불안합니다. 임신 중일 때 엄마도 치료 못 받고 태아는 불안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합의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합의는 합의나 소송은 사고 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해야 돼요. 소멸시효가 3년입니다. 불법행위의 소멸시효가. 그런데 보험사가 치료비 대주고 있으면 마지막으로 치료비 대준 날로부터 다시 3년이에요. 지금 엄마 계속해서 진료받고 계시고요. 또 태아도 산부인과에서 계속해서 검사 받고 있겠죠. 네. 그러면 보험사 치료비 대주고 있죠. 그리고 출산했을 때, 출산하고서도, 예, 그리고 엄마는요, 지금 어디가 어디 어디 아프다는 거 다 병원에 기록해놔야 됩니다. 어깨도 아프고요, 허리도 아프고요, 목도 아프고요, 다 기록을 해놔야 돼요. 지금은 치료 못 받지만 나중에 출산 후에 그때 치료를 본격적으로 받아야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사고가 엄청 크잖아요. 자, 여기서 진짜 유산 안 된 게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이렇게 와서 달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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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지금 어디가 어디가 아프다고 얘기를 안 해놓으면요, 나중에 허리가 아프다고요? 에이, 그거 출산하다가 허리 아픈 거죠. 애기 낳느라 아픈 거지 교통사고 아니에요. 이렇게 보험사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사고로 아픈 데를 병원 진료 차트에 다 기록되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기는 예, 태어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관찰이 필요합니다. 추적 관찰이 필요해요. 보험사에 지급보증 해달라고 그래서요. 아, 지금은 산부인과고 나중에 이제 소아과가 되겠죠. 소아과에서 지속적으로. 그리고 아기가 말을 못하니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3년이라고 그랬습니다. 보험사가 치료비 지급보증 해준 날로부터 다시 3년이니까요. 아기 지금 태아에 대해서도 손해배상 받을 수 있어요. 당연히 받을 수 있는데요. 근데 태아에게 문제가 없으면 없어요. 네. 그리고 태아도 엄마 다친 거 대해서 나도 저희 태아일 때 그때 스트레스 받았어요. 근데 위자료 청구권도 있지만, 근데 엄마가 어디 좀 목 허리 다친 거 그거 갖고는 아이 그거 위자료 청구 소송 못 해요. 여기서 소송을 하니 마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태아가 건강에 태어나서 문제없이 잘 자라야 돼요. 근데 이 사고 때문에 충격을 크게 받았으니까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합의하지 마시고요. 합의금 받아봤자 몇십만 원밖에 안 돼요. 아이가 말하고 네, 나중에 잘 뛰어다니고 그리고 유치원 다니고 계속해서 보험사에 지급보증 받아서요. 그래서 쭉 관찰하십시오. 소멸시효는 그냥 내 돈 내고 나중에 달라면 되겠지. 그래서 보험사에서 아유 귀찮으니까 그냥 내 돈 낼게요. 그래서 내 돈 영수증 꼬박꼬박 쌓아놨어요. 그래놓고 3년 지난 다음에 딱 소송 걸면은 소멸시효 끝나요? 끝나? 예. 영수증 모아두면 되겠지? 아니에요. 보험사가 치료비를 지급보증 해줘야 됩니다. 아니면 내가 이제 정기적으로 관찰, 이렇게 병원에 가서 내 검사 받고 관찰하고 그러면서 내가 진료비를 냈으면 그 진료비를 최소한 1년에 한 번씩은 보험사에다가 얘기해서 보험사부터 입금 받아야 돼요. 그럼 입금 받은 날로 다시 3년 동안은 소멸시효가 살아있습니다.
손해배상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기에게 이상이 없기를 계속해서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엄마 빨리 회복되시고요. 그리고 4살 된 딸 빨리 자다가 깨는 거 빨리 좋아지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 아기 건강하게 태어나서 아무 문제 없기를 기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고 내놓고 저 가해자 처벌은 벌금을 막, 자, 2주 플러스 2주 진단 둘이죠? 태아는 이제 아직까지 모르니까 빼죠? 그리고 2주 진단 둘이면 신호위반 벌금 얼마 낼까요? 벌금 100만 원에서 많으면 한 100만 원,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아주 많으면 200만 원, 그걸로 끝나요. 아, 참. 우리 집은 지금, 아, 진짜, 진짜. 이번 사고는 양쪽 다 참 운이 좋았습니다. 저 택시기사분도 진짜 운이 좋았어요. 모두 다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